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계정은 84레벨 57,000 발키리, 57,000 발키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 84레벨에 투력이 57,000이시고 카카오 각인 2대시고 카탈 가능, 구매 경로는 바로템. 아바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아바타 장판. 자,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의 전설 3장판, 그리고 영웅 28장판 이렇게 되어 있고 아스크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탈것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의 전설 5장판에 영웅 탈것 40장판, 그리드 브라드니르 1tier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무기형상 전설 중복 없고 무기형상 2장판에 영웅 40장판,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 바로 볼게요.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 54%에 737개 완성되어 있고, 공격력 40, 명중 39에 근접 명중 22 이렇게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룬 이제 보시면은 영웅 한 줄 되어 있고 나머지는 적중 두 줄, 예리 한 줄, 수호 한 줄, 예리 한 줄 이렇게 되어 있고, 뭐 룬 옵션까지 보면은 적중에 손눈, 영웅 손눈 하나, 희귀 손눈 하나, 희귀 윈눈 두 개, 이스룬 하나, 희귀 시겔룬 3개 이렇게 되어 있고, 세트가 적중 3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인도 나름 나쁘지 않게 공격력 6, 명중 11, 치확 8%, 치명타 저항 16 이렇게 되어 있고, 특화 각인 몬스터에게 모뎀 2, 그리고 모두에게 명중 5에 치확 4, 일반 데미지 2, 밭 1뎀 3, 밭모뎀 4, 밭치뎀 3 이렇게 되어 있고, 가호석으로 바로 넘어가서 보시면은 가호석 상징 포인트에 세 번째 칸 어둠 37, 두 번째 칸 공허 36, 첫 번째 어둠 37 이렇게 되어 있고, 스킬 강화 보시면은 일반 올 초월 상태고 연속 지르기 고급은 초월 상태입니다. 나머지는 강화를 해야 되는 단계고, 희귀 신규 스킬이 배워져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전장보호 1강, 궁니르, 심판의 칼날 2강, 면역 2강 이렇게 되어 있고, 패시브에 좀 아쉽지만 영웅 패시브가 없다라는 점 조금 아쉽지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봉인석 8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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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8강에 증폭 레벨 40 달성되어 있고, 결속 바로 보시면은 명중 6결속, 네, 치확 4결속에 2개 이제 붙어 있고, 반모 1결속에 0 반모 1결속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봉인석 기준 공격력 257, 명중 340, 345, 치확 69, 치댐 99, 재감이 39% 나오고, 스댐이 64, 모댐이 65, 근접 데미지가 36, 방어 스탯 바로 보시면은 방어력 40, 440, 411, 그리고 치저가 51 나오고, 반모댐이 17, 공상세 13 나오고, 상태 이상 저항 44, MP 회복 30, 캐시 약세는 바로 보시면은 7강, 선열 7강에 02세공, 8강에 고대 요트나르, 요게 장점 중에 하나겠어요. 요 캐릭 두 개가 8강이 되어 있다라는 점. 02세공, 8강 불꽃매 완장 03세공, 5강에 베어울프 01세공, 7강에 후긴 모뎀 2%, 7강에 문인 공격력 2가 붙어있고, 세공은 02세공, 명중 브로치 6강에 명중 1이 달려있고 공격력 3세공, 중요템들 보시면은 지크프리트 노등 6강 02세공, 뭐 보조무기는 아스크 고급무기 3강에 이렇게 되어 있고, 뚝배기 10강 검모투 되어 있고, 2배 갑옷 귀속입니다. 6강, MP 회복 1, 6강 황불 장갑 거래 가능, 상저 5 거래 가능, 브로크 신발 6강에 상저 4, 팔긴망토 3강에 치저 8 거래 가능이고, 귀속템은 각반 네, 2강에 근접 회피, 그리고 귀속템 5 발키리 02세공, 자, 거래 가능 4강의 겨울 귀걸이 02세공, 4 송곳니단 팔찌에 02세공, 3 나겔링 02세공, 4강의 북풍벨트에 02세공 이렇게 되어 있고, 이속 세트 이렇게 되어 있고, 요 캐릭의 가격은 130만원에 흥정 가능입니다. DORANGS 도랑스 777로 연락주시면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 딸렐레.